안녕하세요. 이십일 년간 사만 건 이상의 여성질환을 진료하고 있는 김우성 대표원장입니다. 자궁경부암을 유발하는 인유두종 바이러스에는 예방접종 백신이 있죠. 제품명으로는 가다실과 서바릭스입니다. 많은 분들이 가다실 구가를 선택하고 있지만 종종 서바릭스를 맞는 분도 계신데요. 어떤 차이가 있는지 그리고 어떤 제품을 선택하면 좋을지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큰 차이는 예방이 가능한 에이치피브이의 개수 차이입니다. 가다실 구가란 아홉 가지 번호의 에이치피브이에 대해서 예방접종 효과가 있다는 것인데요. 가장 위험한 번호로서 자궁경부암 중 약 칠십 퍼센트를 일으키는 주범인 십육 번과 십팔 번은 물론 이십 퍼센트를 일으키는 삼십일, 삼십삼, 사십오, 오십이, 오십팔 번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다실 구가를 맞으면 자궁경부암의 약 구십 퍼센트 정도는 예방이 가능한 것이죠. 게다가 성기사마귀의 구십 퍼센트를 일으키는 바이러스인 육 번과 십일 번에 대해서도 예방 효과가 있습니다. 이에 비해서 서바릭스는 십육 번, 십팔 번 이 두 가지 번호에 대해서만 예방이 가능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궁경부암에 대한 예방 효과는 칠십 퍼센트로 가다실 구가보다 이십 퍼센트 떨어지고 곤지름 예방 효과도 없습니다. 그래서 세계에서 가장 큰 의료시장인 미국에서 더 이상 수요가 없어져서 서바릭스 제조사인 글락소스미스클라인사는 자발적으로 미국 시장에서 철수했죠. 하지만 그 이외 국가에서는 여전히 접종되고 있습니다. 서바릭스도 장점이 있는데요. 가장 큰 장점은 비용이 저렴하다는 것입니다. 가다실 구가에 비해서 절반 정도의 가격에 불과하죠. 그래서 의료 비용이 충분치 않은 저개발 국가에서 적극적으로 접종되는 백신입니다. 이전 가다실 사가만 있을 때는 서바릭스가 에이치피브이에 대한 항체 유지 기간이 더 길다는 장점이 있었는데요. 가다실은 가짜 바이러스, 즉 브이엘피를 만들 때 효모 단백질을 이용해서 만드는 데 비해 서바릭스는 곤충 단백질을 이용해서 만들었습니다. 이 가짜 바이러스 원료의 차이로 가다실 사가에 비해서 서바릭스는 항체 유지 기간이 더 길다는 장점을 발휘했는데요. 하지만 신제품인 가다실 구가는 이 단점을 해결해서 지금은 기술적으로 가다실 구가와 서바릭스는 항체 유지 기간의 차이가 없습니다. 즉 서바릭스나 가다실 구가나 유효기간이 비슷하다는 것이죠. 그럼 마지막으로 이 내용을 간단히 네 가지로 정리를 해볼게요. 첫 번째, 가다실 구가 백신은 아홉 가지 에이치피브이에 대해 예방이 가능해서 자궁경부암을 구십 퍼센트, 곤지름에 대해 구십 퍼센트 예방접종 효과가 있습니다.
두 번째, 서바릭스는 두 가지 에이치피브이에 대한 예방이 가능해서 자궁경부암의 칠십 퍼센트 예방 효과가 있습니다. 하지만 가격이 가다실 국가의 절반 정도로 저렴합니다. 세 번째, 예전엔 서바릭스의 항체 유효기간이 상대적으로 길다는 장점이 있었지만 현재는 가다실 국가와는 차이가 없습니다. 네 번째, 비싸긴 하지만 인유두종 바이러스 백신은 가다실 국가를 맞는 것이 좋습니다. 이렇게 오늘은 인유두종 바이러스 예방접종 백신인 가다실과 서바릭스의 차이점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오늘 내용 도움되셨다면 이음여성한의원 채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더 궁금한 내용 있으신 분들은 영상 하단에 댓글 남겨주세요. 여기까지 이음여성한의원 대표원장 김우성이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